돌덩이TV 클래스.
사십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사십오 번 문제는 별표 두 개입니다. 다음은 가스 누설 경보기에 관한 사항이다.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 문제, 가스 누설 경보기의 가스 누설 표시 등의 점등 시 표시되는 색은 단, 지구 등을 포함한다. 바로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 황색입니다. 예, 가스 누설 경보기의 가스 누설 표시 등의 점등 시 표시되는 색은 황색. 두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를 그 구조와 용도에 따라 분류하여 괄호에 쓰시오. 가스 누설 경보기는 구조와 용도에 따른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구조에 따른 분류 정답 보겠습니다. 구조에 따른 분류는 단독형과 분리형이 있습니다. 구조형에 따른 분류는 단독형, 분리형. 두 번째, 용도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용도에 따른 분류는 가정용, 영업용, 공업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 중 가스 누설을 감지하여 중계기 또는 수신부에 가스 누설의 신호를 발신하는 부분 또는 가스 누설을 검지하여 이를 음향으로 경보하고 동시에 중계기 또는 수신부에 가스 누설의 신호를 발신하는 부분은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탐지부입니다. 참고로 위에 나온 문제를 보기 쉽게 이해하기 쉽도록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의 표시등 구분, 기타 표시등, 가스 누설 경보기의 누설등, 지구등이 있는데요. 기타 표시등은 적색이고요. 뭐 옥내소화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기타 표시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스 누설 경보기의 누설등, 지구등, 황색, 적색과 황색 두 가지 중에 하나니까요. 요거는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스 누설 경보기의 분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독형과 분리형이 있습니다. 단독형은 가정용, 그리고 분리형은 영업용, 공업용이 있습니다. 영업용은 따로 회로 일 회로, 공업용은 이 회로 이상이 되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의 탐지부는요, 가스 누설을 검지하여 중계기 또는 수신부에 가스 누설의 신호를 발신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어, 그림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가스 누설 경보기 그림을 삽입하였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별표 세 개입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에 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 문제, 수신 개시로부터 가스 누설 표시까지의 소요시간은 몇 초 이내이며 지구등은 등이 켜질 때 어떤 색으로 표시되어야 하는가? 첫 번째, 소요시간과 표시색에 관한 질문입니다. 정답 보시겠습니다. 소요시간은 육십 초 이내가 되고요. 육십 초. 표시색은 황색입니다. 황색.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예비전원으로 사용하는 축전지의 종류를 쓰시오.
세 가지 보겠습니다. 알칼리계 이 차 축전지, 리튬계 이 차 축전지, 무보수 밀폐형 연축전지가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이 문제에 대해서 다 정답을 알리 무보수, 알리 무보수 이런 식으로 외우는데요. 여러분도 앞글자만 따서 이렇게 쉽게 외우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예비전원의 용량에 대하여 간단히 쓰시오. 정답 보겠습니다. 일 회선용은 감시 상태를 이십 분간 계속한 후 유효하게 작동되어 십 분간 경보를 발할 수 있는 용량을 말하고요. 이 회로 이상은 연결된 모든 회로에 대하여 감시 상태를 십 분간 계속한 후 이 회선을 유효하게 작동시키고 십 분간 경보를 발할 수 있는 용량을 말합니다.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와 절연된 충전부와 외환관 및 절연된 선로 간의 절연 저항은 직류 오백 볼트 절연 저항계로 측정한 값이 각각 몇 메가옴 이상이어야 하는가? 첫 번째, 절연된 충전부와 외환관 정답 보겠습니다. 절연된 충전부와 외환관은 오 메가옴이 되고요. 절연된 선로간은 이십 메가옴이 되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 관련해서, 어, 수신 개시 후 소요 시간에 대한 좀 이해를 암기를 편하게 하-, 해드리기 위해서 표로 간략하게 구성을 해보았, 아, 삽입해 보았습니다. 어, P형 수신기, R형 수신기, 중계 수시, 중계기 같은 경우는 수신 개시 후 소요 시간이 오 초 이내이고요. 비상방송설비 같은 경우는 십 초 이내입니다. 오늘 문제에 나왔던 가스 누설 경보기 같은 경우는 P형 수신기 축적형과 R형 수신기 축적형과 동일하게 육십 초 이내입니다. 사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가스 누설 경보기에 대한 설명이다. 괄호 안에 적당한 말을 채우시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괄호 문제는 문제를 읽고 정답을 연상시킬 수 있는 시간을 드린 다음 정답을 공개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방전등 또는 발광 다이오드를 제외한 전구는 두 개 이상을 괄호로 접속하여야 한다. 정답 보겠습니다. 정답은 병렬로 접속하여야 한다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지구등을 포함한 가스 누설 표시등은 괄호색으로 점등되어야 한다. 정답 보겠습니다. 황색으로 점등되어야 한다가 정답입니다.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사용 전압에서의 음압은 무향실 내에서 정위치에 부착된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괄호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주 음향장치용의 것은 괄호 데시벨 이상이어야 한다.
정답 보겠습니다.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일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주 음향장치용의 것은 구십 데시벨 이상이어야 한다가 정답입니다. 좀 더 문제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의 음향장치는 어, 단독형과 분리형이 있는데요. 단독형은 가정용 칠십 데시벨 이상이고요. 분리형은 영업용, 공업용이 있으며 칠십, 영업용은 칠십 데시벨 이상, 공업용은 구십 데시벨 이상입니다. 고장 표시 장치는 육십 데시벨 이상이면 됩니다. 금일 나왔던 문제는 공업용으로서 구십 데시벨 이상이 정답입니다. 어, 오늘 가스 누설 경보기 관련 문제가 나왔는데요. 어, 소방 같은 경우는 시설관리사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은 화재안전 기준과 엔에프에스씨라고 하죠. 어, 소방관계 법령 두 가지를 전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관련된 문제는 소방관계 법령에서 발췌한 문제고요. 어, 소방관계 법령 중에서 가스 누설 경보기 부품의 구조 및 기능, 어, 가스 누설 경보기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준 제팔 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읽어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누설 경보기 부품의 구조 및 기능. 첫 번째, 전구는 두 개 이상을 병렬로 접속하여야 한다. 두 번째, 가스의 누설을 표시하는 표시등 및 가스가 누설된 경계구역의 위치를 표시하는 표시등은 등이 켜질 때 황색으로 표시되어야 한다. 세 번째, 사용 전압에서의 음압은 무향실 내에서 정위치에 부착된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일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주 음향장치의 것은 구십 데시벨, 가로 단독형 및 분리형 중 영업용인 경우에는 칠십 데시벨 이상이어야 한다. 다만 고장 표시형 등의 음악은, 음압은 육십 데시벨 이상이어야 한다. 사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에 설치하는 비상전원의 종류 세 가지와 설치 기준 다섯 가지를 쓰시오. 별표 세 개입니다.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에 설치하는 비상전원 종류 세 가지는 축전지 설비, 자가발전 설비, 전기저장장치. 다시 한번 축전지 설비, 자가발전 설비, 전기저장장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 비상전원의 설치 기준 다섯 가지는 첫 번째, 점검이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암기 방법은요. 점화침, 제피우, 점화침, 제피우.
두 번째, 두 번째 설치 기준은요. 옥내 소화전 설비를 유효하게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어야 할 것. 옥이, 옥니, 옥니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세 번째 설치 기준은요. 상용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 상전공중 자비전공, 상전공중 자비전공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비상전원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방화구획 할 것. 비상전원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방화구획 할 것. 비설다방, 비설다방. 다섯 번째는요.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하는 때에는 그 실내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 암기 방법은요. 비실, 실비, 비실, 실비. 어, 몸이 비실하기 때문에 실비 보험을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어, 마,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옥내소화전 설비 감시 제어반의 기능에 대한 적합, 적합 기준이다. 괄호안을 완성하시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문제를 읽고 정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각 펌프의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괄호 및 괄호 기능이 있어야 할 것. 정답은요. 표시등 및 음향 경보 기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수조 또는 물올림 탱크가 괄호로 될 때 표시등 및 음향으로 경보할 것. 정답은요. 저수위로 될 때 표시등 및 음향으로 경보할 것. 세 번째 문제는요. 각인회로, 각 확인회로마다 괄호시험 및 괄호시험을 할 수 있어야 할 것. 정답은요. 도통시험 및 작동시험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이 정답입니다. 어, 좀 더 옥내소화전, 어, 추가적으로 옥내소화전 설비의 제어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내소화전 설비의 제어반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감시 제어반과 동력 제어반이 있습니다. 감시 제어반은 소화설비용 수신반으로서 제어 기능이 있는 것. 소화설비용으로 수신반으로 제어 기능이 있는 것이고요. 동력 제어방은 기계실에 설치된 것으로서 엠씨씨라고 말하고요. 엠씨씨 패널을 말하며 각종 동력장치의 제어 기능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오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동작 순서를 쓰시오. 단, 압력 챔버의 압력 스위치 작동으로 펌프 모터 엠씨씨 작동, 펌프 모터 기동의 설명은 제외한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정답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재가 발생하면, 두 번째, 폐쇄형 헤드가 개방이 되고요. 세 번째, 알람 체크 밸브 작동이 됩니다. 네 번째, 압력 스위치 작동, 다섯 번째, 소화설비반의 밸브 개방 표시, 여섯 번째, 사이렌 경보 순입니다. 첫 번째부터 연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재 발생, 폐쇄형 헤드 개방, 알람 체크 밸브 작동, 압력 스위치 작동, 소화설비반의 밸브 개방 표시, 사이렌 경보 순입니다. 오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의 감시 제어반에서 도통시험 및 작동시험을 하여야 하는 회로를 다섯 가지만 쓰시오. 별표 세 개 문제입니다. 정답은 첫 번째, 기동용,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의 압력 스위치 회로, 두 번째, 수조 및 물올림 탱크의 저수위 감시 회로, 세 번째, 유수검지 장치 또는 일제 개방 밸브의 압력 스위치 회로, 네 번째, 일제 개방 밸브를 사용하는 설비의 감지기 회로, 다섯 번째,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의 폐쇄 상태 확인 회로가 되겠습니다. 바로 오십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스프링클러 설비의 음향장치의 구조 및 성능 기준이다. 괄호안을 채우시오. 별표 두 개 문제입니다. 괄호 문제는 문제를 먼저 읽고, 어, 정답을 생각할 시간을 드린 후 바로 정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정격 전압의 괄호 퍼센트 전압에서 음향을 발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정답 보겠습니다. 팔십 퍼센트 전압에서 음향을 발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음량은 부착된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괄호 미터 떨어진 위치에서 괄호 데시벨 이상이 되는 것으로 할 것. 정답 보겠습니다. 음량은 부착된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일 미터 떨어진 위치에서 구십 데시벨 이상이 되는 것으로 할 것. 오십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별표 하나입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종단 저항을 달아야 할 위치를 쓰시오. 정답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지기 A회로, 감지기 B회로. 준비작동식이기 때문에 교차회로 방식으로 감지기 에이비회로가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유수검지 장치의 압력 스위치 회로, 피에스 회로라고 합니다. 세 번째, 템퍼 스위치 회로, 티에스 회로라고도 합니다. 네 번째, 수조 또는 물올림 탱크의 저수위 감시 회로.
다섯 번째, 압력 챔버의 압력 스위치 회로. 이렇게 종단저항을 다섯 곳에 설치하셔야 됩니다. 오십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별표 두 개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수조의 후드 밸브로부터 헤드까지의 배관상에 설치된 개폐 밸브에는 템퍼 스위치를 설치하는데 이 템퍼 스위치의 설치 장소를 다섯 가지 쓰시오. 일단 문제를 풀기 전에 템퍼 스위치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템퍼 스위치란 티에스라고도 하고요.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의 그 밸브의 개폐 상태를 감시 제어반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한 급수 개폐 밸브 작동 표시 스위치입니다. 이제 정답을 보겠습니다. 총 일곱 가지가 있는데요. 일곱 가지 중에서 꼭 다 쓰실 필요는 없고요. 문제에 주어진 설치 장소를 다섯 가지 쓰시오 하셨기 때문에 다섯 가지, 빨간색으로 된 다섯 가지 정도, 좀 더 외우기 쉬우신 것이 있다면 일곱 가지 중에서 선택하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템퍼 스위치의 설치 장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펌프 흡입 측 급수 배관에 설치된 개폐 표시형 밸브. 두 번째, 주펌프 토출 측 급수 배관에 설치된 개폐 표시형 밸브. 세 번째, 옥상 수조 측 급수 배관에 설치된 개폐 표시형 밸브. 네 번째, 유수검지 장치 및 일제 개방 밸브 일 차 측 개폐 표시형 밸브. 다섯 번째, 준비작동식 유수검지 장치 및 일제 개방 밸브 이 차 측, 이 차 측 개폐 표시형 밸브. 여섯 번째, 지하수조 및 저수조 측 급수 배관에 설치된 개폐 표시형 밸브. 일곱 번째, 송수구로부터 주배관이, 주배관이 이르는 연결 배관 측 개폐 표시형 밸브 일곱 가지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오늘도 강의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